라스트스퍼트, 결승선 가까이에서 전력 질주하라. 라스트 스퍼트란 결승선 가까이에서 남은 힘을 다해 속력을 올리는 것이다. 결승선 근처에서 더 느슨해지거나 요령을 피우거나 방심하는 선수는 없다. 만약 그런 선수가 있다면 그는 경기를 포기했기 때문이다. 마지막 순간에 방심하거나 역주에 실패하면 순위가 바뀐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들어온다. 상황이 역전되고 순위가 반전된다. 대역전의 드라마가 펼쳐지기도 하고 반전도 이런 반전이 없다. 그러나 우리의 경기는 경쟁적인 것이라기보다 달리는 사람은 누구든지 거룩한 성에 탑승할 수 있다. 신부들이 지치고 힘들어하고 일부는 경기를 포기하는 것을 걱정한다. 그러나 더 경계해야 할 것이 있다. 지금의 상황은 혼란 가운데서도 미지근한 상태가 신자들을 질식시키는 타이밍이다. 삶은 개구리 증후군이라는 말이 있다. 끓는 물에 집어넣는 개구리는 바로 뛰쳐나와 살지만 점진적으로 뜨거워지는 물에 들어간 개구리는 조만간 직면할 위험을 인지하지 못해 결국 서서히 죽어간다는 뜻이다. 주님의 재림의 나팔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도록 만드는 각종 노이즈 때문이다. 백신의 출시로 냄비의 물을 미지근하게 만들어간다. 지인들이 순서가 오면 백신을 접종할 것이라고 말한다. 신부들이 개구리처럼 죽어간다면 큰일이다. 사랑도 점점 식어가고 기도의 깊이도 떨어지고 다른 감각적인 것들에 기웃거린다. 주식에 빠지기도 하고 아파트 실거래가를 확인하며 미래를 낙관하기도 한다. 주님, 얼마나 더 있어야 나타나시렵니까? 언제나 그날이 올까? 이런 상황에서 신부들의 신음소리가 높아지고 주님은 모든 것을 눈여겨보시고 계신다. 주님의 명성을 위해 속히 우리를 구출해 주십시오. 점과 흠이 없는 정결하고 깨끗한 예복을 보혈에 세탁합니다. 도둑같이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무화과 나무 그늘 아래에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영광의 그날에 나팔소리 들리고 천사의 방문에 놀라는 것도 잠시, 우리의 몸은 아름답게 변형될 것입니다. 공중에서 사랑하는 주님을 볼 것입니다. 찬란한 새 예루살렘 성에 그분과 함께 행진하며 입성할 것입니다. 혼인잔치의 식탁에서 포도주와 골수가 가득한 것으로 베푸는 연희의 즐거움을 나눌 것이다. 연애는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으며 며칠 몇 주가 계속되어도 지루하지 않으며 아무리 먹어도 비만이나 배탈이나 과식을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 잠시 생명수 강변과 황금길을 산책하며 기쁨의 찬가를 부를 것이다. 주님의 사랑이 샘물처럼 솟아나고 강물처럼 흐르게 하라. 엇갈린 운명, 뒤치락 엎치락 희비가 교차하며 지나간다. 많은 이들이 피곤하고 지쳤으며 침체되고 낙심했다. 거대한 사건을 앞두고 어떤 신자들은 시험에 직면하고 어떤 신자들은 유혹에 직면해 있다. 지금은 정화의 시간이자 인내의 시간이기도 하다. 어느 날 그날은 홀연히 임할 것이고 우리는 계속하여 파수해야 한다. 그러므로 이렇게 많은 증인들이 우리를 구름처럼 둘러싸고 있다. 우리도 모든 짐과 우리를 쉽게 얽어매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가 달려가도록 준비된 그 길을 참을성 있게 달려갑시다. 경주를 시작한 경주자들이 구름처럼 많았다. 어떤 신부는 독수리처럼 날아간다. 어떤 신부는 다름박질하며 뛰어간다. 어떤 신부는 걸어간다. 어떤 신부는 점점 힘과 열정이 식어져 갔다. 지금이요. 마지막 시간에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것으로부터 방해하는 각종 노이즈에서 떠나야 한다. 결승선 가까이에서 방심하지 마십시오. 전력 질주하고 라스트 스퍼트에 힘을 내십시오. 결승선의 표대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집중하며 달려가십시오. 우리 마음을 깊이 하나님께 향하고 간절히 기도에 힘쓰십시오. 마라나타.